그날 주유소엔 뜨거운 바람이 불고 있었죠. 검은 세단이 쏜살같이 들어오더니 창문이 쓱 내려갔어요.
가득 넣어요. 빨리.
짧고 차가운 목소리, 인상은 구겨져 있었습니다. 직장이라도 망한 사람 같았죠. 기름을 다 넣고 결제를 받으려는데 그가 천천히 지갑에서 돈을 꺼내더니 툭 바닥에 떨어뜨렸습니다. 그 눈빛 분명 의도적이었어요. 저는 아무 말 없이 허리를 숙였죠. 그때 들린 말.
그 손 더럽잖아요. 그냥 내버려둬요.
순간 귀에서 윙 하는 소리가 났어요. 사람들이 쳐다봤지만 저는 애써 미소 지었습니다. 괜찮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
웃기네.
한마디 남기고 시동을 걸었습니다. 엔진 소리와 함께 제 마음도 짓눌렸죠. 한 달 뒤 딸의 상견례 날이었습니다. 아버님, 처음 뵙겠습니다. 그 청년이 고개를 숙이며 인사하는데 순간 숨이 턱 막혔어요. 그 얼굴, 그 눈빛, 주유소에서 돈을 던지고 제게 욕하던 그 남자였습니다. 혹시 주유소? 그가 더듬거리자 저는 잔잔히 웃었습니다. 기억나네요. 그 손 더럽다고 하던 분, 이렇게 또 뵙네요. 그의 얼굴은 순식간에 하얗게 질렸죠. 딸은 눈을 크게 뜨며
아빠 무슨 말이에요?
저는 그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. 사람의 진짜 품격은 화가 났을 때 드러나는 법입니다. 그날 당신이 보여준 게 당신의 진짜 얼굴이었어요. 정적이 흘렀습니다. 그의 손은 떨리고 찻잔이 부딪히는 소리만 방 안을 메웠죠. 그 상견례는 결국 깨졌습니다. 딸은 울었지만 말했어요. 인연이란 게 결국 제자리로 돌아오네요. 여러분이라면 어땠을까요?
그 자리에서 참으셨을까요? 아니면 진실을 그대로 말해서 속이 시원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